여러분과 이제 은혜를 나눌 것은 지금 저희들이 이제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이제 첫 번째 사순절 주일입니다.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순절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시드니 성시화 운동본부에서는 이제 마스크를 나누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이제 캠페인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이제 구세군에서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제 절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예물 드린 그 예물을 이제 세계 선교에 사용하는 그 리플 이펙트, 물결 효과, 구세군과 이제 물결 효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볼 것은 이제 사순절의 의미에 대해서 이제 봤으면 좋겠습니다. 순이라는 말은 열이라는 뜻입니다. 오순절하면 50일이라는 뜻이고, 사순절하면 이제 40일이라는 이제 그런 뜻입니다. 사순절의 시작은 이제 지난주 수요일 날 Ash Wednesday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재 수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부활절 전날까지는 이제 40일입니다. 날짜로는 46일인데 6번의 주일을 빼서 이제 40일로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Ash Wednesday라고 그러고도 또 참회 수요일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재라는 의미는 이게 어떤 그 죄, 회개, 참회랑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Ash 재 수요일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참회의 수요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의미 말고도 재라는 의미는 또 한 가지 이제 사순절 기간의 상징입니다. 여기에 보통 이제 카톨릭에서는 반드시 이걸 하는데 이제 개신교에서는 하는 교회도 있고 안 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에지 지난주 수요일 날 이제 에지랑 이제 통화를 해봤을 때 에지가 다니는 교회에서는 이제 검은 것으로 이렇게 이제 하면서 우리가 이제 사순절을 이제 통과를 이제 시작을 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절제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이제 40일을 이제 경건하게 지내야 되겠다. 이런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경건이라는 의미에서는 어떤 내적인 경건뿐만 아니라 그 경건이 구체적으로 표현되는 게 이제 자비, 뭐 헌신, 이게 이제 경건이 외부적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서 창세기 3장 19절을 보면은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너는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이렇게 십자가를 그면서, 그러니까 이제 이 사순절의 이 재의 의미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참회, 회개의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인간의 어떤 한계, 인간의 어떤 그 현주소, 너는 이런 존재야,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간 그런 존재라는 걸 갖다가 이 사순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어떤 신앙의 현주소라든지 우리의 실존의 현주소가 어딨나를 이제 깨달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40일간 기도하면서 뭐 어떤 사람은 금식하면서 절제하면서 이렇게 이제 40일 동안 해서 그 40일 우리가 십자가가 종착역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서 부활까지 이르는 겁니다. 어떤 영화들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화를 보면 십자가로서 끝나는데 그건 사실은 잘못된 겁니다. 반쪽의 완성이지 이거 예수 그리스도의 전체를 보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지만이 부활이 있죠. Good Friday를 통과해야지만이 Easter가 올 수가 있는 거죠. 거기를 통과하지 않고는 결코 부활절은 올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종착역이 아니고 그것을 갖다가 같이 겪었었던 사람이 그 부활의 영광에도 같이 합류할 수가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선 no cross, no crown 이라는 말이죠. 십자가 없이는, 고난 없이는 영광도 없지 않느냐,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순절간, 지금 우리가 사순절을 이제 통과하는 이제 그런 때고요. 두 번째로 볼 것은 이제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이제 시드니 성시화운동본부에서는 그 마스크를 55,000장 주문을 했습니다. 원래 2일 날 발대식을 해서 이제 그 각 교회로 구체적으로 다 이제 나눠주기로 됐었는데, 지금 그 세관에서 지금 왔습니다. 오기는 왔는데 아직도 이제 검사하고 해가지고 이게 언제 될지가 조금 이제 계속 이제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오늘부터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받아서 가까운 여러분의 가정 가까운 데서 이제 나누어주면서 전도를 할 계획을 가졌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사무총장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아직도 이게 거기에 묶여서 한 1, 2주 안에는 아마 여기 새순교회로 갖다 놓을 겁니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는 대로 이제 저희들이 각 교회에 나눠주고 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시드니의 성시화 운동, 원래 성시화는 1972년 8월에 김중근 목사님께서, 우리 김중근 목사님 잘 아시죠? 지금 소천하신 분, 김중근 목사님의 따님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특별히 최부교님이 잘 아세요. 뭐 이제 이렇게 하면 탁탁 나와가지고 그분이 이제 그 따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김중건 목사님이 이분은 또 CCC도 이게 만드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직에는 어떤 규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체를 만드는데 성시화도 이분이 처음으로 이제 1972년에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제 성시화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시드니에도 있어야 되지 않느냐 해서 2007년에 김중건 목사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이제 집회를 인도하면서 이제 1회 성시화가 이제 시작이 됐고, 이제 올해는 16회째입니다. 다른 데는 2007년이면은 그 다음 해부터 하는데 사실은 우리는 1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대회를 그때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카운트를 해가지고 이제 16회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성시화 대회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극기헌금이라는 건, 극기라는 건 뭐예요? Self-denial입니다. Self-denial. 그러니까 자기 부인이라는 얘기입니다. Self-denial인데 이 용어는 어디서 나오냐면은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묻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니까 참 칭찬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으로 내가 이제 얼마 있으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할 거다. 이 얘기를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그 장소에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처음 듣는 얘기가 너무 당황하게 됐죠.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절대로 그럴 수는 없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얘기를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자, 여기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있죠. 그리고 이어서 하신 말씀이 16장 24절에 이어서 하신 말씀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딱 던지고 나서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이 귀절을 self-denial, 자기 부인이라는 말을 가장 이제 잘 설명한 귀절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그래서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죠. 금요일 날, 목요일 날. 자, 기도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에 있었던 모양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의 내용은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내 정말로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나한테서 건너가게 해주시는데, 하지만 내 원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당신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기를 참 인간이면서 참 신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참 인간이란 말은 우리와 같이 그런 아픔도 있고 눈물도 있고 뭐 웃음도 있고 이제 그런 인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인간적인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내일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다는 것을 이제 알고 있죠. 그런데 내 뜻이라면은, 내 생각이라면 이걸 그냥 넘어가게 할 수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 이렇게 기도를 하셨던 겁니다. 그냥 이런 거 거치지 않고 그냥 문제를 해결했으면 참 좋겠다는 이런 기도를 하지만 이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인류를 이제 구원의 사명을 완수를 하게 되는 거죠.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따라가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로서 내 생각, 내 뜻, 내 의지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에는 이제 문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기가 부인이 되지 않고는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 당신도 자기의 뜻을 부인하지 않고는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가 없었죠. 자기의 뜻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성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액세서리가 아니라 구주로 영접했다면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버리고 우리의 뜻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뜻을 따르는 것이, 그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성서에 거룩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거룩. 성서의 거룩은 이런 의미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소테리아로서 개인 구원을 넘어서 전인 구원을 얘기하고, 성시화라는 것은 개인의 성화를 넘어서 도시의 성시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룩.
거룩이란 단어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요, 거룩이라는 단어는 분리라는 의미예요. separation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악에서, 세속에서 분리된 상태. 이런 거룩은 좀 소극적인 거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리된 상태. 나는 저기의 그룹에 속하지도 않아. 난 저런 그룹이랑은 같이 있을 수가 없어. 난 세속적으로 살고 싶지 않고 나는 분리돼서 이렇게 살고 싶어. 그래서 거룩이라는 첫 번째 의미는 separation이라는 뜻에서 분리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 의미는 consecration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헌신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속성은, 구약을 대표하는 단어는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어떠냐? 거룩입니다. 성령이 뭐냐? 거룩한 영이라는 뜻입니다. 성령이라는 뜻이. 하나님의 속성이 거룩이고, 신약으로 나오면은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분명히 같은 하나님이라면 거룩함은 곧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룩함은 곧 사랑입니다. 거룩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죄에서, 세속에서 분리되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헌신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시는 겁니까? 거룩함과 사랑이 같은 의미라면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랑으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냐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consecrate, 헌신이라는 단어죠. 하나님께 사랑하는 표현을 썼는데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게 바로 거룩입니다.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기 부인을 통해서 우리 이제 구세군에서 아까 동영상을 보았던 것처럼 물결 효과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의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물결 효과라는 것은 이럽니다. 리플 하면은 이제 물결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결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잠잠한 어떤 물에 뭔가가 물질이 딱 떨어지면은 그게 파장을 일으켜 가지고 아주 멀리 멀리 이제 물결이 돼서 가게 되는 것이죠. 이게 리플 이펙트입니다. 꼭 그게 긍정적인 데만 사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잔잔한 물에 미움이 떨어지면은 미움의 파장이 계속 나갑니다. 잠잠한 물에 사랑이 떨어지면은 사랑의 리플이 계속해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이 여기에서 떨어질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먼 곳까지 그 파장이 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랑 좀 비슷한 효과가 하나 있습니다. Butterfly effect라는 게 있습니다. 나비 효과입니다. 나비 효과는 이런 겁니다. 백두산이 있지 않습니까? 백두산에서 비가 내릴 때 간발의 차이로, 시작은 정말로 별거가 아닌데 간발의 차이로 한쪽은 흘러서 동해로 가고 한쪽은 흘러서 서해로 갑니다. 시작은 정말로 별거 아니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엄청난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런 효과를 butterfly effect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쉽게 얘기를 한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때는 별 생각 없이 그냥 선택을 한 게 그 선택 때문에 그 다음 선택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선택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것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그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5장 7절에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는 것, 그러니까 세 번의 눈물을 흘리잖아요. 나사로 때 한 번 흘리고 예루살렘 들어올 때 흘리고, 바로 이제 이 장면에서 공관복음에는 없었지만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눈물을 통곡하면서 눈물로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 이걸 부인하는 것, 예수님조차도 쉽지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는 얘기죠. 여기에서는 sometimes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sometimes가 아니라 always죠. 우린 자기를 버리기가 너무 어렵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갖다 따라간다는 게 이건 너무나 어려운 얘기죠. 그런데 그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자기를 내려놓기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바울도 로마서 7장에 보면 바울은 내적인 자랑 계속해서 충돌을 하죠. 겉사람과 속사람이 충돌을 합니다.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이 계속 바울은 충돌하면서 괴로워하고 있죠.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계속해서 충돌하면서 로마서 7장은 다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8장이 딱 들어서면서 누구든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느니라. 스스로 할 수 없었는데 성령의 생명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바울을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킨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에고를 꽉 잡고 놔야 되는데 놓지 않고 이것과 함께 올라가려고 하는데, 사실은 이것을 놔야지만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 있는데 이건 이거대로 잡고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딜레마에 빠지고 갈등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에고를 놔야지만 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존심을 놔야지만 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자유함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자유함을 줄 거라고 했는데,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할 때만이 우리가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거하는 곳마다 자유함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으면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오히려 또 하나의 굴레를 메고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굴레를 메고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이 되고 예배가 아니라 예식이 되고 그 굴레 속에서 우리는 크리스찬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도 자기를 믿지 못하고 그렇게 부자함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거룩이란 단어는 우리의 단어는 아닙니다. 거룩이란 단어는 하나님의 단어고, 우리가 진정으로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지배를 할 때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으로 꽉 차 있고 내 아집으로 꽉 차 있다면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할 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자기를 내려놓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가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의 십자가입니다. 그냥 세상의 물결에 쓸려가면은 별다른 고민이 없었을 텐데, 우린 세상에 야합하지 않고 세속화되지 않고 우린 역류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다 잘 풀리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기 때문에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지만, 그렇지만 그 믿음의 시련은 불로 연다하여 없어질 금보다도 귀한 줄로 믿습니다.